네, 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고진 가보리 에어매트 제품이고요. 간단한 구성품 설명과 그리고 사용 방법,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에어매트 제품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에어매트 안쪽에 충전 소켓을 자, 커버를 열어주시면 자, 지금처럼 에어, 에어펌프가 사전에 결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충전 C타입 케이블이 들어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보시는 것은 자, 혹시 제품이 어딘가에 긁혀서 찢어졌을 때 수리할 수 있는 키트니까 잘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펌프 충전 자, 툴입니다. 자, 다양한 크기에 따라서 장착하실 수 있게 툴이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보관 가방입니다. 자, 가장 먼저 에어매트를 사용해 볼 건데요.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 펌프가 소켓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따로 제거를 하진 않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접혀있는 에어매트를 자, 방향에 맞게 잘 켜주시면 좋고요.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최초 출고할 때 자, 일부분 배터리 충전이 되어 있으니까 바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전원 소켓 열고 자, 전원 스위치만 올려주시면 자, 지금처럼 에어매트가 충분히 공기압이 가득 찼으면 이 전원 스위치를 오프시켜서 작동을 멈춰주시면 돼요. 자, 저희가 제공해드린 이 에어 펌프 같은 경우에는 이 압력의 양이 맥시멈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에어 매트에 공기가 가득 차게 되면 펌프는 돌아가지만 바람은 더 이상 주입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공기가 주입됐다고 판단이 되시면 더 이상 공기를 주입하지 않으시고 펌프를 꺼주시면 됩니다. 자, 그 옆에 주입구, 이중 마개로 된 주입구가 있는데요.
자, 이 가장 끝에 투명한 마개를 열어서 공기 주입을 추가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공기 주입구에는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펌프 말고 이 외에 더 강한 펌프가 있으시면 해당 주입구로 공기를 주입하셔서 더 단단하게 사용하실 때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공기를 주입한 후에 이 펌프를 자, 제거를 하셔도 공기가 빠지지 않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공기를 빼서 접어서 보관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결합되어 있는 소켓에 에어펌프를 손잡이를 당겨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에어펌프를 보시면 이 스위치 반대편에 이 C타입 충전 단자가 있는 부분에 공기가 배출되고요. 이 스위치가 있는 부분은 공기를 흡입하게 됩니다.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자, 흡입 단자에 자, 툴을 결합해서 결합을 시켜주면 자, 흡입을 해서 바깥으로 배출하게 되니까 훨씬 더 빨리 이 제품을 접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공기 주입구가 이중 마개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첫 번째 흰색 투명한 마개는 공기를 주입할 때 사용해 주실 수 있고요. 자, 바로 뒤쪽에 검정색 마개를 제거해 주시면 자, 지금처럼 공기가 배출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처럼 마개만 열어서는 공기가 빠지는 속도가 너무 천천히 이루어지니까 지금처럼 저희 펌프 이용해 주셔서 자, 지금처럼 에어펌프를 이용해서 공기를 배출하고 압착까지 시켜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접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에어펌프 툴로 자, 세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자, 충전은 이 소켓을 이용하지 않고 이 가운데 큰 충전 소켓을 이용해서만 충전을 하니까 툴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툴은 지금처럼 공기를 배출하시거나 아니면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툴로 다른, 어, 튜브나 여러가지 제품들을 활용하실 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